안녕하십니까. 나만사면물린다TV 물린다입니다. 긴 말 하지 않겠습니다. 오늘 CPI 지수를 발표하는데 저는 오늘 과감하게 롱에 매수를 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레버리지 곱하기 두 배짜리입니다. 제가 보유하고 있는 한국 계좌입니다. 딴 말 필요 있겠습니까? CPI 지수가 잘 나온다 생각으로 정말 그동안 모아놨던 필살기 한 장을 투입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얼마 안 되겠지만 저에게는 가장 큰 돈입니다. 여러분들, 아, 기도를 합시다. 현재 시간 아홉 시 이십팔 분, 이 분밖에 남지 않았고요. 주가는 지금 혼조세로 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이 프리장의 이 가격은 의미가 없습니다. 자, 일 분밖에 남지 않았다. 본 계좌는 말도 하기 싫습니다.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까지 회복할 수 있는 이는 기회고요. 아, 떨리네요. 자, 이번으로 금리 인상을 안 할지 아니면 금리 인상을 한 번 더 올릴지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일 번. 자, 모두들 기도를 합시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나님, 부처님, 제발 좀 살려 좀 주세요. 살려주라 좀.
아이, 부탁한다 제발 좀 진짜.
마하반야바라 신경 아재 아재 바라제. 아, 아, 아! 자, 시작됐고요. 자, 삼십 분 스타트. 자, 그런데 지금 지하 주차장이라서 지금 아직 뜨고 있지 않습니다. 자, 핸드폰이 어, 렉이 걸린 것 같은데요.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What? What? 아, 아직 bubbling이 시작되고 있고요. 아, 좀 빨리 좀 뜨라! 하, 자, 여러분들 어, 침착하게 대응을 하셔야 합니다. 자, 핸드폰이 조금 느리고요. 조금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일단은 근원 소비자 물가 지수가 오 점 오. 자, 다시 차근차근. 자, 자, 한번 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자, 흥분하지 마세요. 흥분하지 마세요. <laughs> 와, 와! 오, 오, 뭐지? 소비자 물가 지수가 예상치가 오 점인데 실제는 오 점 영이었다. 자, 제일 중요한 거는 근원 소비자 물가 지수가 예상치가 오 점 육이었는데 실제로는 오 점 육이 나왔다. 아, 예상치랑 부합이 되었다. 어, 소비자 물가 지수는 일단 떨어지고요. 일단은 어, 어떻게 어, 될지 한번, 한번 시장의 반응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간다, 간다, 가자! 나는 부자다! 이 씨발 것들아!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자, 이럴 때 강큰 상남자 당연하게 롱에 투자를 해야 한다. 자, 지금 어, 시장의 분위기는 환호성이 되고 있고요. 지금 증시가 약간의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약 정규장 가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자는 일단은 호재로 뜨고 있는 것 같습니다. 테슬라가 일 점 사일 어, 상승을 하고 있고, 어, 비유엘티 이 점 칠이 상승을 하고 있고, tqqq 이 점 오공 상승을 하고 있고, SOS 약 삼 퍼센트 상승을 하고 있고요. FNG 약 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Let's play! 자, 흥분을 가라앉히고 일단은 이거 찍어가지고 바로 단톡방에 아, 기재를 하겠습니다. <laughs> 아, 아, 가자. <laughs> 자, 우리 단톡방에는 꿀맛이다. 아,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오 점 영 나왔다고. 지금 내가 뭐라고 했습니까? 이럴 때 과감하게 투자를 해야 한다. 자, 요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이렇게 되면 더 이상 제롬 파월님께서 금리 인상 크게 할 수가 없다. 이렇게 지금 뭐 육 점 영이었는데 지금 오 점 영까지 둔화가 되는데 이거 정말 호재입니다. 비록 근원 소비자 물가 지수는 압식 예상치 부과했지만 결론은 떨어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자, 시장의 반응이 상당히 좋고요. 아, 이 상태에서 제 계좌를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laughs> 마이너스 오십삼 퍼센트, 야, 어, 일 퍼센트 정도 회복했고요. 자, 우리가 차근차근 어, 차트를 보면서 대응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나스닥 차트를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되면 편안하지 않습니까? 제가 생각했던 고점 삼백사십이까지 올라갈 수가 있다. 자, 여기 뭐냐면 큐큐큐 차트인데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했잖아요. 요 정도까지 상승을 할 수 있다. 자, 요 짝대기를 요게 대입, 대입을 해보면 요 정도 상승을 할 수 있다 생각해서 제가 요 정도까지 올라갈 것이다. 자, 짝대기가 요렇게 에, 보시면 요 정도 폭까지 올라간다. 다음 상승 구간까지는 편안하게 요 지점까지 올라간다고 제가 설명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어, 큐큐큐가 삼백사십까지는 편안하게 어, 기다리겠습니다. 자, 차트 분석 뭐 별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laughs> SOS 어, 간다 간다 간다. 자, 자 tqqq 어, 간다. 아따, 라이스브라 라이스가 우리 이렇게 되면 티큐큐가 알에스아이가 칠십까지는 금방 가지 않겠습니까? 칠십까지는 존버해 주시고요. 가장 크게 비중을 실었던 어, FNGU 하타마 에프엔지유도 알에스아이가 오십팔인데 알에스아이가 칠십까지 갈 확률이 높다. 제가 여기서 왔다리 갔다리 하면 된다 했지 않습니까? 어, 테슬라 이 점 삼공 상승, 어, 라이스 브라 라이스 가우리.
아따, 할만하다, 할만해. 자, 또 다른 계좌는 모두 수익 중이고요. 어, 전 어저께 삼슬라를 어, 강력하게 매수를 해줬죠. 자, 오늘 좀 올라가라. 테슬라가 올라가니까. 자, 오늘 쇼 치신 분들 완전히 지옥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안타깝습니다. 아이고, 오늘 기관들 세력들이 뭐 숏에 많이 베팅했다 하더라고요. 아, 쇼 커버링 커버링 옵니다. 아, 지 잘못하다가는 어, 뭐 큰일 나죠. 자, 오늘은 불장입니다. 어, 저는 이제 꿀잠 자겠습니다, 여러분들. 바이바이. 어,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늘 함께 하겠습니다. 파이팅!